내가 알바할 때 일이 나보다 연하의 남자 알바생이 있었음. 나만 보면 누나 누나 누나는 좀 쉬고 있어. 내가 할게. 누나 내가 밥 사줄게. 누나 누나 누나. 밥 잘 사주는 예쁜 댕댕이였음. 어느 날 내가 새 운동화를 신고 갔음. 걔가 어? 누나 운동화 예쁘다. 모델명 뭐야? 라고 그윽하게 물어보는 거임. 알려줬더니 다음날 걔가 똑같은 거 사서 신고 온 거임. 헐! 근데 내가 먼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단 말이야. 알바 마지막 날 얘가 나를 건너목까지 데려다 줬음. 같이 서 있는데 갑자기 얘가 지폰을 꺼내더니 찰칵하며 사진을 찍는 거임. 자기 신발이랑 내 신발이 같이 나온 사진을. 그러면서 누나 나랑 커플 운동화인 거 알지? 나랑 사귀자. 이렇게 말하며 씩 웃어버려. 그 순간 신호등이 초록불로 바뀌었고 나는 건너가야 했음. 그게 걔와의 마지막이었음. 그렇음. 끝임. 뭐가 더 있을까 바란 거임? 그런 거 없음.